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국혜민입니다. 저는 요즘 독립 라이프를 정리하고 새로운 일상이 펼쳐질 패밀리 라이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준비할 게 정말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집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아껴왔던 청약 통장을 확실하게 깔끔하게 딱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열심히 정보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 전국에 분양하는 아파트가 정말 많네요. 하지만 제 짝꿍의 직장 위치도 그렇고 수도권과 지방을 돌아다녀야 하는 제 활동 범위를 감안해서 신혼집은 천안이나 아산 쪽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산탕정지구? 이곳 얘기가 무척 많아요. 음, 요즘 여기가 중부권 대장이라는데요? 되면 로또라고? 뒤도 보지 말고 무조건 청약? 최근 분양에서는 거의 백 대 일 경쟁률. 요즘 같은 고금리에도 이렇게 몰린다고? 제가 지금 뭘 찾은 것 같아요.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아산탕정 택지개발사업구역에서 약 이만 육천팔백사십오 가구의 대규모 주거단지가 만들어질 예정이다. 이 정도면 거의 신도시급인데 이렇게 큰 주거단지가 만들어진 데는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아산탕정, 이 동네 대체 정체가 뭐죠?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여길 주목하는 건지 한번 알아봐야겠어요. 아, 탕정에 이곳이 있네요. 반도체 하면 딱 떠오르는 글로벌 기업이죠. 삼성. 핫한 이유가 이거구나. 원래 있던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일 단지에 이어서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이 단지를 조성 중이라는데 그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무려 십삼조 원을 새롭게 투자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탕정이 뜨는 이유는 삼성뿐만이 아닌 것 같아요. 테크노밸리도 있고 일반 산업단지도 있고요. 곧 알앤디 집적지구도 생긴다고 하네요. 이렇게 연구시설과 대규모 산업단지가 있으면 도시는 당연히 발전할 수밖에 없겠죠? 이래서 다들 탕정탕정했구나. 잘 모르는 제가 봐도 딱 느낌이 오네요. 저도 아산탕정에 관심이 좀 생기네요. 지금 분양하는 곳이 있으려나? 있으면 좋겠는데. 엘리프 아산탕정? 어, 그런데 저는 엘리프라는 브랜드가 생소하게 느껴지거든요. 이럴 땐 역시 검색이죠. 어, 이엘아이에프 엘리프, 라이프의 스펠링을 변형한 거구나. 삶을 다르게 보고 일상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최고의 주거 공간을 약속하는 이름이라고 하는데, 아, 계룡건설? 제가 아는 기업이에요. 몇 달 전에 짝꿍이랑 서울식물원을 다녀왔는데 너무 멋있어서 어디서 지었는지 찾아봤더니 계룡건설이더라고요.
사 년 연속 국내 공공건설 수주 일 위, 신용평가 등급 에이 플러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국 건설사 시공능력평가 십구 위를 기록했대요. 보니까 아파트뿐만 아니라 한국은행 통합별관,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 경기장도 계룡건설에서 지었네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건축물을 시공한 경험이 많아요. 어, 그리고 역사가 무려 오십이 년? 중부권 최대의 건설기업이네요. 미래가치도 뛰어나고 건설사도 튼튼하고 엘리프 아산탕정으로 마음이 기울어가고 있지만 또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 첫 단계인 만큼 좀 더 신중하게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엘리프 아산탕정이 제 조건을 얼마나 만족하고 있는지 제대로 철저하게 샅샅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리프 아산탕정의 미래가치는 아까 제가 삼성을 확인하는 순간 빠르게 인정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싶은 건 교통환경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수도권과 다른 지역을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우와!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 있는 천안아산역이 바로 근처에 있어요. 일 호선과 장항선을 이용할 수 있는 아산역도 있고요. 심지어 일 호선 탕정역도 가까이 있어요. 철도 접근성이 정말 좋네요. 어, 여기가 엘리프 아산탕정 예정지고 천안과 아산을 관통하는 온천대로가 바로 앞을 지나네요. 이 옆에 큰 도로는 고속도로 같은데? 아, 당진 천안 고속도로 일 단계인 아산 천안 구간이 올해 십이월에 개통을 앞두고 있어요. 호재가 또 있는 것 같아요. 경부선 천안역과 청주국제공항을 잇는 천안-청주 국제공항 복선전철 사업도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고 하네요. 지도를 보니까 딱 알겠어요. 여기도 길, 저기도 길, 아산탕정이 사통팔달 지역이네요. 케이티엑스부터 에스알티까지 전국 쾌속 교통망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지도를 연 김에 계속 더 살펴볼까요? 엘리프 아산탕정 예정지 왼쪽으로 파란색 물길이 보여요. 가까운 거리에 천안천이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녹지인데 근린공원, 단지랑 딱 붙어서 근린공원이 있어요. 수세권과 공세권을 모두 품고 있네요. 생각지도 못한 보너스를 받은 기분인데요. 솔직히 환기하려고 창문을 딱 열었는데 산책하려고 밖으로 딱 나갔는데 앞뒤로 건물만 빼곡하게 있으면 너무 답답하잖아요. 엘리프 아산탕정에 살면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또 뭘 발견한 것 같아요. 근린공원 옆에 네모박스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세교초등학교 유치원 예정. 어, 여기에 학교가 들어온다는 건가? 어, 이천이십삼 년에 유치원이랑 초등학교가 개교한대요. 위치가 엘리프 아산탕정하고 딱 붙어 있네요. 말로만 듣던 유품아, 초품아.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바로 학교에 갈 수 있어요. 몇 년 후에는 저희에게도 꼭 필요한 접근인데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도 있어요. 가깝네요. 교육 환경이 정말 좋은데요? 하지만 솔직히 당장은 교육 환경보다는 생활 인프라가 더 궁금하긴 해요. 일단 단지 오른쪽 근린공원 옆으로 상업시설 부지가 있고요. 탕정역 앞쪽으로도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어서 생활 인프라는 걱정이 없겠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천안아산역이 가깝다고 했잖아요. 천안아산역 주변에 와, 대형 병원, 백화점, 아울렛, 대형마트, 영화관까지 다 있는데? 엘리프 아산탕정 주변에 없는 게 없는데요? 너무 좋다. 집 가까이에서 이런 편의와 문화를 누릴 수 있는 거 정말 큰 혜택이거든요. 심지어 아산시청과 천안시청 같은 관공서와의 접근성까지 좋아요. 엘리프 아산탕정의 미래가치와 입지 환경은 더할 나위 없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구십삼 퍼센트 정도 마음이 기울고 있어요. 이제 확신을 더하기 위해서 엘리프 아산탕정의 단지를 자세히 확인해 보려고 해요. 홈페이지가 있을 것 같은데. 지하 이 층부터 최고 이십구 층까지 총 아홉 개 동으로 건설되네요. 칠십사 제곱미터 세 타입, 팔십사 제곱미터가 네 타입, 총 육백팔십이 세대를 모집하는데 칠십사와 팔십사 중 저는 어디를 선택해야 할까요? 둘 다 선호도 높은 타입이라 살짝 고민이 되네요. 남향 위주로 설계된다고 하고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는데 포베이가 무슨 뜻이죠? 한번 찾아볼까요? 아, 아파트 전면 발코니에 접한 거실이나 방의 숫자라고 해요. 쉽게 말해 햇빛이 들어오는 공간이네요. 포베이라면 여름에는 바람이 잘 통해서 좋을 테고 또 남향은 겨울에 햇빛이 깊게 들어오잖아요. 난방비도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단지 배치를 살펴보고 있어요. 우선 눈에 확 들어오는 게 곳곳에 마련된 단지 내 정원들이네요.
어, 이거 좋다. 아까 제가 소개한 근린공원과 단지 내 정원들이 이어지는 외곽순환 산책로가 만들어진다네요. 저도 우리 짝꿍 손잡고 다정하게 산책하면서 건강도 마음도 한번 힐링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다른 시설들을 살펴보면 일단 단지 중앙 쪽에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 출입구 쪽에 맘스 스테이션까지 유품화 초품화의 단지 안에 이런 시설까지 있으니 몇 년 후 저희의 미래가 든든해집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 같아요. 그리고 야외에도 어린이를 위한 놀이터와 입주민의 건강을 위한 주민운동시설까지 평범한 일상들을 새롭게 변화시켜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저 마음 먹었어요. 아껴뒀던 제 청약통장 엘리프 아산탕정에 쓰겠습니다. 교통, 자연, 교육, 생활 인프라, 그리고 탕정의 미래 가치를 품은 집 엘리프 아산탕정. 확인하다 보니 저만 알았어야 하는 곳인데 이렇게 모두에게 알려드리게 되었네요. 벌써부터 경쟁률 높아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는 곳 엘리프 아산탕정에서 우리 꼭 좋은 이웃으로 만나요.